결혼식에는 도대체 뭘 입고 가야 되는가? 하객룩의 정석 같은? 저는 또 엄청난 하체 비만이기 때문에 허리가 지금 되게 굉장히 얇아 보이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정입니다. 안녕. 오늘은 날씨가 슬슬 풀리고 봄이 오면은 많아지는 게 뭡니까? 결혼식. 어, 이 최, 나의 최대 고민이 이 결혼식에는 도대체 뭘 입고 가야 되는가? 지금 요렇게 약간 무채색 느낌으로 하객룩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또 제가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지금 살크업을 한 상태예요. 왠진 모르겠는데 어, 왜 이렇게 다 맛있는 거야, 짜증나게. 그래서 지금 이제 슬슬 여름이 오고 <laughs> 옷도 얇아지고 해가지고 살을 빼야 되는데 못 빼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지만 결혼식장 갈 때는 뭔가 날씬해 보이고 싶은, 살은 쪘지만 날씬해 보이고 싶은 그런 놀부 심보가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체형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하객룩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룩은 한 다섯, 여섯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룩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일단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입니다. 처음에 딱 입어봤는데 이게 되게 고급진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은 길이 자체도 되게 길죠. 발목을 거의 다 덮으려고 하는 그 정도의 길이감이어가지고 저는 또 엄청난 하체 비만이기 때문에 이 허벅지랑 저의 다리들을 싹 가려줘야 되는데 길이가 길다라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되게 라인 자체가 좀 우아하게 빠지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 가슴 부분에도 뭔가 이렇게 절개 포인트가 한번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팔 부분도 넉넉해. 심지어 여기 살짝 어깨 뽕이 있어가지고 이 라인 자체가 뭔가 요 약간 곡선을 살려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더라고요. 색감도 너무 그렇게 유치 뽕짝한 그런 핑크 색깔 아니고 살짝 톤 다운된 핑크색이어가지고 이 정도는 결혼식 가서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리본으로 묶어주면 되는데 제가 지금 리본을 엄청 <laughs> 대충 묶어놔가지고 그런데 이 리본이 꼭 필요해. 이 리본을 안 묶으면은 핏이 되게 뭔가 벙벙하게 되게 약간 핏이 전혀 <laughs> 전혀 이상한 거야 이게. 근데 얘를 요렇게 허리선을 요렇게 살려서 입어줄 수가 있더라고. 그래서 요렇게 해서 리본으로 뒤에 묶어서 입어주면은 또 너무 예쁘게 입어줄 수가 있는 거죠. 허리선을 탁 살려주고 나의 하체를 가려줄 수 있는. 어, 원피스 앞에 이렇게 절개 모양으로 탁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에는 약간 쉬폰 질감으로 하늘하늘 거리는 천이 또 덧대어져 있거든요. 요런 디테일 포인트가 되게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한층 더 살려주는 그런 원피스예요. 원단은 부들부들하게 떨어지는 질감이고 너무 얇지는 않아요. 재질이 너무 얇은 재질이면은 이 뱃살 있죠, 여러분? 여기 뱃살이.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재질이니까 뱃살 부각 없이 입을 수 있다라는 것도 되게 만족을 했던 그런 원피스입니다. 다음! 여러분, 그 다음에는 약간 하객룩의 정석 같은 이런 black and white로 매치를 해봤는데요. 위에는 약간 이런 하늘하늘거리는 화이트 시폰 블라우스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롱 뷔스티에 원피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처음에 왔을 때 어 뭔가 핏이 좀 어벙벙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이 자식도 이렇게 벨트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벨트 채워가지고 보이시나요? 요렇게 벨트 채워서 입어주면은 허리선 살려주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줄 수 있는 하객룩이 이렇게 딱 완성이 됩니다. 아무래도 하객룩이다 하면은 너무 튀게 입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black and white로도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너무 괜찮죠? 특히나 너무 좋은 게 뱃살, 엉덩이 이쪽 부분에 끼임이 전혀 없어요. 허리는 잡아주더라도 이 밑으로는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죠, 여러분? 단정해 보인다? 안에다가 그냥 셔츠를 매치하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렇게 어, 끈 리본이 나와 있는 블라우스를 선택을 해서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어, 끈 늘어뜨려서 입으면 부담스럽지는 않지만 너무 그렇다고 밋밋하지도 않은 끈이 하나의 또 포인트가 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매치를 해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제가 가을 하객룩에서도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 블라우스인데 되게 활용도가 높아요. 이렇게 이너로 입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단독으로 입고 롱스커트 같은 거 매치를 해줘도 괜찮은 블라우스여가지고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활용도가 되게 높으실 거예요. 하늘하늘거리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팔뚝살 부각도 없고 전체적인 핏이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탁 떨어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룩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룩입니다. 하나 구매할 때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이 롱 뷔스티에 원피스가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는 않은데 소재 자체가 약간 이게 여름 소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딱 봄 하객룩까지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아니면 이거는 지금 구매하셨다가 가을에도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쯤 갖고 계시면 두루두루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 블라우스 괜찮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미들 길이의 체크치마 한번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이 블라우스가 진짜 괜찮은 게 되게 약간 격식 있어 보이면서 결혼식에 딱 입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무드가 나가지고, 그리고 이제 보통 셔츠들 이렇게 매치를 해주면은 치마 안에 넣을 때 이렇게 좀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그런 거 여러분 뭔지 아시죠? 근데 얘는 소재 자체가 되게 하늘하늘한 그런 소재여가지고 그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거 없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삐져나와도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모양새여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치마 위에다가 매치를 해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스커트도 여러분 되게 차분하니 괜찮죠? 뭔가 체크 배색이 들어간 그런 스커트를 좀 입고 싶은데 체크 무늬가 너무 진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딱 그거를 만족시켜주는 컬러감은 너무 블랙도 아니고 너무 밝은 느낌도 아니어가지고 차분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길이감인데 길이감은 딱 이 정도, 무릎보다 한 뼘 정도 위에 오는 느낌? 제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여기가 살짝 쫄리는데 이거는 한 삼 킬로그램 정도만 빼고 <laughs> 다시 다시 꺼내 입으면 예쁠 것 같아. 룩은 이런 식으로 가방 하나 딱 매치를 해줘도 예쁘다. 그래서 요거로는 뭔가 딱 하객룩의 정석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 다음에는 요 동일한 치마에다가 위에 셔츠만 한번 바꿔 입어봤거든요. 요게 되게 베이직한 무드가 나는데 깔끔하고 좀 단정해 보이는 그런 셔츠라고 해야 되나? 컬러 같은 경우도 살짝 뭔가 베이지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차분한 셔츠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 치마에다가 한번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요 룩도 되게 괜찮죠? 요 셔츠가 되게 벙벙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일단 이 위에가 지금 굉장히 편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소매 걷어가지고 연출을 해주면은 저는 좀 더 뭔가 그런 시크한 느낌이 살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가방 매주면 이렇게 너무 뭐랄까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객룩이어서 이렇게 입은 게 아니라 평소에도 이렇게 입고 다닐 것 같은 사람의 그런 무드랄까? <laughs> 너무 과하지 않아서 좋은 거지. 딱 클래식하고 단정한 그런 무드가 나서 예쁜 또 하객룩입니다. 이 셔츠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그 치마에다가 입지 않고 그냥 겉에 아우터로도 입어줄 수 있고 아니면 뭐 슬랙스라던가 청바지에 매치를 해줘도 되게 실용성이 괜찮은 그런 아이템이어가지고 소재를 좀 설명드리자면 아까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되게 하늘하늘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어느 정도 빳빳한 느낌은 있는데 또 너무 빳빳해가지고 구금이 전혀 가지 않는 그런 재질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유연성은 있는 그런 셔츠여가지고 그리고 이런 셔츠 입으실 때 하나 꿀팁은 이게 보통 셔츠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한 번 더 접어서 이런 식으로 뭔가 V 모양이 좀 더 살아나게 입어주면 더 핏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치마 안에다가 넣어 입었어가지고 지금 살짝 꼬깃꼬깃해지긴 했는데 빼서 입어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딱 그냥 정핏 나는 셔츠. 이거는 진짜 여러분 그냥 아우터로 걸쳐줘도 되겠죠. 여름에 약간 살 안타템 이런 거 있잖아요. 소재도 되게 얇습니다. 여름까지 입어도 될 정도. 여러분 그 다음에는 이런 화이트 블라우스에다가 청바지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던 게 처음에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백 퍼센트 작다. 왜냐면 <laughs> 내가 요즘에 너무 많이 살이 쪘고 이 청바지는 심지어 작아 보이는 거여서 그냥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하고서 반신반의하면서 입었는데 신축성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좀 작지만 그래도 편하게 <laughs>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약간 빈티지한 무드의 청바지를 또 입고 싶어가지고 컬러도 이런 걸로 선택을 해봤는데 저는 청바지 이렇게 워싱이 좀 들어가 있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허벅지가 조금 더 얇아 보인다. 음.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은 저는 부츠컷을 좀 더 선호하는데 이 청바지는 아주 부츠컷은 아니, 그렇다고 일자 바지는 아니어가지고 뭐 못 입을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이 청바지보다 더 마음에 들었던 게 여러분 이 블라우스거든요. 진짜 봄에 입기 좋게 되게 화사하게 나왔거든요. 일단은 여기 부분이 이렇게 브이넥인 것도 마음에 들고 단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잡혀있거든요.
이런 포인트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가 여러분 완전 잡혀있잖아요. 허리가 가슴 밑으로 여기에 허리선이 한번 탁 잡혀있으니까 이 아래쪽은 이렇게 퍼지는 라인이니까 이게 제 체형에 되게 잘 맞더라고요. 어깨나 팔뚝 이런 부분도 끼는 부분 없이 되게 잘 맞고 이렇게 뒤를 한번 보시면 끈으로 이렇게 포인트 줘서 입을 수 있는, 그래서 뭐 클래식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딱 이렇게만 매치를 하셔도 되고, 저는 여기에다가 이거 자켓 한번 걸쳐보려고요. 이거 간절기 자켓용으로 제가 하나 산 건데 길이도 괜찮고 핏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어깨 부분은 정핏인데 이쪽 부분은 되게 여유 있게 나왔고 길이감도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얀 블라우스에다가 청바지 입고 어, 자켓 걸쳐주니까 완전 괜찮은 느낌. 근데 다림질을 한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꼬깃하지? <laughs> 근데 그 꼬깃한 거 자, 살짝 감안, 감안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입는 것도 예쁘죠, 여러분. 마음에 든다. 봄, 여름에 입는 자켓은 블랙 자켓을 입으면 저는 너무 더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차콜색, 그레이색의 어, 자켓이나 베이지 컬러의 자켓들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컬러감도 되게 마음에 들고 핏도 마음에 들어요. 나 오늘 꾸몄어 티나는 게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켓으로 좀 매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마지막 룩입니다. 제가 아까 요 흰색 블라우스 보여드렸었잖아요. 요거에 검정 버전을 또 하나 <laughs> 장만을 했고 밑에는 이렇게 베이직 스커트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블라우스가 진짜 되게 좋다니까. 이 하늘하늘한 느낌이 어느 치마에나 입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되게 단정한데 우아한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 스커트 같은 경우도 지금 되게 좋은 게 딱 여기 여러분 허리 요 라인 있죠? 여기를 되게 탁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허리가 지금 되게 굉장히 얇아 보이는데 이 밑으로는 이렇게 퍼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또 체형 커버, 어, 하체 커버를 하면서 입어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위에가 이게 블랙 블라우스니까 더 뭔가 고급지고 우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골드 액세서리나 이런 거 같은 거 같이 매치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어때요, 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죠? 저는 만약에 결혼식 갈 일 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딱 입고 갈 것 같아. 뭔가 이게 위에가 그리고 검정색이라서 지금 상당히 어, 살찐 티가 나지 않는다. <laughs> 저는 또 이런 롱스커트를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뭔가 고급지고 우아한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되게 단정한 느낌 살려주면서 좀 무게감 있어 보이기도 하고, 만약에 결혼식 갈 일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뭔가 블랙 블라우스에다가 베이지색 뭐 슬랙스라던가 아니면 저처럼 롱치마라던가 이런 색감을 조금 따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자, 여러분 오늘 그러면은 이렇게 통통녀 하객룩 컨텐츠 한번 맞춰봤는데, 개인적으로 이번에 쇼핑을 되게 잘했다 생각하는 게 지금 실패한 옷들이 거의 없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지금 어, 제작자 입장으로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룩들 중에서 이런 뭐 블라우스라던가 아니면 뭐 이런 흰색 셔츠 기본템들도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원래 가지고 계신 옷이랑 같이 매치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보고 싶으신 통통녀 시리즈 있으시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른 유용한 패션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